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는 매우 늙었다. 그는 자기 아들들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저지른 온갖 잘못을 상세하게 들었고 회막 어귀에서 일하는 여인들과 동침까지 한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래서 그는 그들을 타일렀다. 너희가 어쩌자고 이런 짓을 하느냐? 너희가 저지른 악행을 내가 이 백성 모두에게서 듣고 있다. 이놈들아, 당장 그쳐라. 주님의 백성이 이런 추문을 옮기는 것을 내가 듣게 되다니 두려운 일이다. 사람끼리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중재하여 주시겠지만 사람이 주님께 죄를 지으면 누가 변호하여 주겠느냐. 아버지가 이렇게 꾸짖어도 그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님께서 이미 그들을 죽이려고 하셨기 때문이다. 한편 어린 사무엘은 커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를 찾아와서 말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내 조상의 집이 이집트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를 분명하게 나타내 주지 않았느냐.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내 조상 아론을 선택해서 나의 제사장으로 삼아 나의 제단에 분향을 하게 하며 에봇을 입고 내 앞으로 나와 내 뜻을 듣도록 하지 않았느냐. 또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모두 너희의 몫으로 차지할 권리를 내 조상의 집안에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나의 처소에서 나에게 바치라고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멸시하느냐. 어찌하여 너는 나보다 내 자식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나에게 바친 모든 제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들만 골라다가 스스로 살찌도록 하느냐. 그러므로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지난날 나는 너의 집과 너의 조상의 집이 제사장 가문을 이루어 언제까지나 나를 섬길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제는 내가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만 존중하고 나를 경멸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네 자손과 네 족속의 자손의 대를 끊어서 너의 집안에 오래 살아 나이를 많이 먹는 노인이 없게 할 날이 올 것이다. 너는 고통을 받으면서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에게 베푸는 복을 시샘하며 바라볼 것이다. 네 가문에서는 어느 누구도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네 자손 가운데서 하나만은 끊어버리지 않고 살려둘 터인데 그가 제사장이 되어 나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그는 맹인이 되고 희망을 다 잃고 그의 자손들은 모두 젊은 나이에 변사를 당할 것이다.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한날에 죽을 것이며 이것은 내가 말한 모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표징이 될 것이다. 나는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따라서 행동하는 충실한 제사장을 세우겠다. 내가 그에게 자손을 주고 그들이 언제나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왕 앞에서 제사장 일을 보게 하겠다. 그때에 너의 집에서 살아남는 자들은 돈 몇 푼과 빵 한 덩이를 얻어먹으려고 그에게 엎드려서 제사장 자리나 하나 맡겨주셔서 밥이나 굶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간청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엘리 제사장 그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엘리는 매우 늙었다. 그리고 그는 자기 아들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행하는 악한 일들을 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회막에서 섬기는 여인들과 동침까지 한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불러서 타이르고 책망합니다. 너희가 어쩌자고 그런 일을 하였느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그 악한 일들에 대해서 나에게 이야기하고 내가 그 모든 것을 듣고 있다. 당장 그 악행을 그치고 멈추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 어떻게 용서받을 수가 있겠느냐라고 그들을 꾸짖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향한 제사와 예배를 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겨야 할 제사장 직분을 가진 홉니와 비느하스가 자신의 직분에 걸맞지 않는 삶, 모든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욕심을 앞세우고 자기의 욕망을 앞세우는 이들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와는 대조적으로 어린 사무엘은 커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라고 짧은 구절이지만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린 사무엘이지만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도 사랑받았다.
이 구절은 훗날 예수님에 대해 표현하는 그 구절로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과 하나님께 사랑받을 존재, 또 인정받고 존경받고 칭찬받을 만한 사람으로 자라갔다라는 예수님에 대한 표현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어리지만 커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풍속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우리의 인생이 얼룩지기도 합니다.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과 고집스러운 모습 때문에 처음에 가졌던 그런 순진한 모습, 순결한 모습을 잃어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만, 사무엘은 커갈수록, 시간이 지나갈수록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이고 사람들에게도 더욱 사랑을 받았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더 존경받고 인정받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어지는 이십칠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긴 말씀이 엘리 제사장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람의 심판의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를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나 주가 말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아론을 선택하여서 제사장 가문을 허락하셨고 그 아론의 대를 이어서 너희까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되고 그 직분이 이어서 계속해서 전달될 것에 대해서 약속하셨지만 그 모든 것들을 철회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예언입니다. 왜 그런 심판의 말씀을 듣게 됩니까? 하나님을 귀하게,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멸시하였기 때문입니다. 제사장 직분에서 주는 그 무거운 책임과 의무를 다하기보다는 그 직분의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자신의 배를 채운 그들의 모습은 더 이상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제사장을 세우겠다. 그는 내 말을 귀담아 듣고 내 마음과 뜻을 헤아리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위치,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되새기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영의 귀가 열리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자신의 뜻과 마음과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귀를 닫고 눈을 감고 마음을 닫아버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는 그 뜻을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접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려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과 뜻을 따라 행하는 충실한 주의 종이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자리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귀한 직분과 사명을 허락하셨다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기 원하시고 어떻게 섬기기 원하시는가를 말씀하실 겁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 말씀에 여러분의 마음을 쏟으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또 깊이 묵상할 말씀은, 어찌하여 너는 나보다 내 자식들을 더 소중하게 여겨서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나에게 바친 모든 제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들만 골라다가 스스로 살찌도록 하느냐라고 책망하는 부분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의 두 제사장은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물을 중간에서 가로챘습니다. 그 악한 모습을 듣고 접한 엘리가 완전한 책망과 돌이킴의 자리로 나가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어찌하여 나보다 너 자식들을 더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의 자식들을 향해서, 자녀들을 향해서 생명까지도 내어줄 만큼 우리는 큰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부모의 사랑이잖아요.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그 사랑으로 자녀를 키워가는 것이 무엇이 잘못이란 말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식에게만은 더 좋은 것, 더 귀한 것 물려주고 싶고 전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리 소중하게 자녀를 다루고 좋은 것을 물려준다 하더라도 너의 중심에 하나님보다 그 자녀를 더 사랑하게 된다면 그것은 오히려 좋은 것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들, 그 자식들이 심판과 멸망의 자리로 내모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마음을 쏟는 것이고 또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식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자식을 내 팽겨놓고 내 던져놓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을 하나님께 혹은 교회 일에 쏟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까? 그건 아니죠. 우선순위의 문제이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많이 전달해 주는 것은 중요합니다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물과 물질을 거르지 않고 걸르지 않고 자식에게만 준다면 그 자식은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지 않고 그 물질에 두게 되는 겁니다. 즉, 물질을 아무리 많이 자녀에게 물려준다 한들 그 물질을 지혜롭게 쓰지 못한다면 그 자녀는 망하게 되는 것이고, 그 물질과 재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려주지 않는다면 그 자녀들, 다음 세대는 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 좋은 것을 물려줄 것인가를 고민하지 마시고 그 모든 것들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그들이 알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섬기는 데까지 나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에게만 존중하고 나를 경멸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로 나와서 그 하나님을 자기의 사욕을 채우는 도구로만 사용하고 수단으로만 사용한다면 하나님을 경멸하는 자가 될 것이고, 그렇다면 그들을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은 내가 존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우하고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필요할 때 찾아와서 이용 가치가 떨어지면 버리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대하고 있진 않습니까? 아직은 내가 하나님이 필요하기에, 그분의 도움이 필요하기에, 그분의 손길이 필요하기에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직분과 섬기는 자리에서 섬긴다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직분을 맡든 어떤 자리에서든 어떤 형편에 있든 하나님과의 교제가, 하나님과의 사귐이 깊어지길 바랍니다. 그 깊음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누구신가, 어떤 분인가를 깨닫게 되고, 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과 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다고, 섬김의 자리에 있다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비록 여러분들이 삶의 자리가 분주하고 바쁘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시고 깊은 대화의 자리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를 열어갑니다. 반복되는 일상이고 혹은 특별한 일이 오늘 있습니까? 누군가를 만나고 일을 처리하고 또 피곤한 하루를 시작하지만 그 일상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우리와 깊은 사귐의 관계를 맺고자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분주해서 바빠서 하나님의 존재 자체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도 있고, 그러다가 우리는 아차 싶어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거나 기도하거나 묵상하기도 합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바쁘다 보면, 분주하다 보면 또 삶에 지쳐 있다 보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는 하나님 존재를, 하나님과 함께함을 상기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어, 덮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가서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대화하십시오. 하나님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세밀하게 관찰하시고 우리를 세밀하게 돌아보고 계신데 우리는 그분께 등을 볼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돌아서서 주님과 마주하시고 여러분의 식탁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 일하는 현장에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비록 엘리 제사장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새로운 제사장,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한 사람을 세워 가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회복의 과정입니다. 오늘 지쳐 피곤한 하루를 시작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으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은혜를 지쳐있는 누군가에게도 전해 주십시오. 사랑의 마음이 전달되고 회복의 말 한마디로 통해 인하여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보면 참 무서운 말씀 앞에 우리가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말씀 앞에 겸손히 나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을 경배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깊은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우리의 마음에 이끌리는 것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쾌락과 만족과 우리의 가족, 우리의 미래, 우리의 가정의 안락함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을 거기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과 말들과 소리로 인하여서 빼앗겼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마주함으로 우리 주 하나님과 깊은 사귐과 교제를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회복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회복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회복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를 우리 모든 일신 가족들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허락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